쫑이야, 엄마 공부해야 되는데 공부도 못하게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엄마 무릎이 아니면 안 되겠어요? 응? 떼쟁이. 계속 무릎 위에만 있을 거예요? 이거 지금 목베개 드시러 엄마가 베줘야 되지? 팔로. 그지? 엄마 근데 일해야 돼 지금. 바빠 엄마. 뭐 써야 된단 말이야. 그래도 싫어. 엄마 일하지 마? 응이라니. 네 그래야지. 응이 뭐야 엄마한테. 물 좀 먹어볼까? 물 줄게 엄마가. 물 갖고 왔어. 떼쟁이. 응. 또 줄게 엄마가 물. 님, 쫑이님, 안 주무시고 계속 이러실 거예요? 엄마 좀 공부해야 되는데 여기 계속 앉아 계실 거예요? 지금 몇 시냐면요, 1시 반이에요. 쫑이님이 주무셔야 엄마가 일을 하시죠. 떼쟁아, 하루 종일 안아줘야 돼. 엄마 무릎에만 있고 싶어? 엄마를 좋아해주는 건 고마운데 엄마가 내일까지 이거를 끝내야 돼. 그래야 쫑이랑 놀아주지. 안 그래? 엄마가 일을 해야 쫑이 맛있는 것도 사주고 쫑이 여행도 데리고 다니고 그렇지, 그치? 쫑이 조금만 저쪽 가서 자자. 응? 엄마 무릎 그만하고. 알았지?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쫑이님, 거기서 그냥 주무세요. 엄마가 패드 깔아놨어요. 왜냐면 쫑이 지금 어구 어구 아파 아파 너무 아플 것 같아. 너무 시뻘게. 알았지? 오늘은 기저귀 하지 마. 알았지? 엄마가 금방금방 치워줄 테니까 엄마 공부 좀 하고 올게요. 좀만 자고 있어요, 우리 애기. 아이 예뻐. 엄마 금방 올게. 엄마 오늘 끝내야 내일 놀아줘. 쫑이랑. 알았지?